<clears throat> 안녕하세요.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비디오 편집을 좀,
손에 잡히지 않는 별이라면 창을 높이 들어 겨냥하면 되지.
어우, 쉣. 좀 공부를 하려고 했는데 바빠가지고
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.
그것까진 못했고 다음 주쯤에 한번 해보려고요. 탑 판테온이고 구간은 다이아 4, 딱 다이아 4? 딱 거기인 것 같아요.
우리가 등에 짊어진 이 두려움이 바로 우리를 전진하게 만드는 원동력이다.
그리고 탑 판테온 제가 선픽을 했는데 오른이 나왔고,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오른 상대법만 알면 그렇게 어렵진 않거든요. 그러니까 얼마나 침착하게 스킬을 잘 주요 딜을 씹느냐? 그게 좀 중요한 것 같아요. 오른 그렇게 어려운 편은 아니에요. 진짜 어려운 거는 피오라, 이렐리아 이런 거지. 그리고 요새 텔 잘 안 들고 점화를 드는 편이에요.
타곤산은 그 그림자로 우리의 눈을 가리고 있을 뿐이다.
원래 예전부터 판테온 좀 점화 들고 게임하기도 했고.
판테온의 창과 방패를 받아라!
그리고 이 오른 상대하실 때 생각보다 마저 드시는 분이 많더라고요. 오른 상대로는
내 창 의지로 불타오른다.
그냥 방어 드는 게 좋습니다.
싸울 거면 제대로 싸워라! 두려움이 널 강하게 하리라.
퍼스트 블러드.
되게 점화라서 가능한 클래스기도 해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전투의 함성을 질러!
더블 킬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 더블 킬.
그 볼리베어가 플래시 박았을 때 침착하게 비스켓을 한번 빨고 플래시로 한번 찍고,
동정도 자비도 없다.
그리고 롱스 하나 더 살게요. 기분 좋은 시작이죠. 다이브도 정글이 우리 따로 콜을 한 게 아니라 딜견 상황 보고 상황 좋아서 온 것 같은데, 결국 다이브 잘 성공했고, 볼리베어가 살짝 제가 플래시가 없는 줄 알고 네 그렇게 한 것 같은데,
다르킨과 성위 사이에서 그 어떤 고통을 겪어도 우린 반드시 우뚝 일어설 것이다.
그리고 이 제가 예전 판테온부터 얘기하는 건데 이 타이밍이 가장 판테온이 위험한 타이밍이에요. 솔킬이랑 이득을 보고 나서 다음 라인, 이 라인 때는 그냥
우리가 극복한 시련이 지금의 우릴 만들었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거 잘 해놨으니까 밀고 집에 갑시다. 밀고 다이브 압박 줍시다. 뭐 양악 구간 아니고 딱 다이아 4 거기에요. 여러분이 아시는 그 다이아 4 구간 맞지?
내가 곧 군단이다. 한계는 항상 존재한다. 내가 멈추지 않을 뿐. 이 땅에서 함께 피를 흘릴 전우이 어쩔 수 없구나.
깜짝.
날 꺾을 순 없다.
학살 중입니다.
와, 저 상황에 볼리베어 쏠려면 진짜 대박.
내 앞을 가로막은 산줄기가 늘 가파른 건 아니야. 산이 아닐 때도 있다.
아군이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 더블 킬. 학살 중입니다.
W 외국 빼하고 템을
이 창으로 저들의 항복을 받아내리라.
아까 신발 사자. 신발 사고 이거 한 칸 정도 뜯기는 건 괜찮아요. 어쩔 수 없어요. 킬 먹었으니까 막 그렇게 안 좋은 상황까지는 아닌데
모두에겐 각자의 위치가 있지. 난 내던져졌으나 그로 인해 다시 일어설 수 있었다.
볼리베어 들어오는 걸 봤는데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싸움은 계속된다. 과거가 나와 함께 진격한다.
이거는 이렇게 막아주는 게 좋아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한 번은. 너무 다 맞으면 별로예요. 그리고 오른이 지금 점화를 들었다는 거 어느 정도 참고하면서 라인을
공격! 공격하라! 변명 따위 먼지 속으로 날려버리리.
새로 top을 달릴 수도 있겠는데 이거 볼리베어가 top일 확률이 높거든요. 여기 이쯤에 6 찍고.
제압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아쉬운데?
내게
아, 뭔가 좀 아쉽다
적
항복은 없다.
이거.
더블 킬. 제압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 더블 킬.
추락하는 운명의 도약을 위해서지. 이 마지막
적을 처치했습니다.
오!
내 존재를 말해주는
쉽지 않아.
난 땅을 밟고 서 있는지.
이 정도 해놓고 물약이 없기 때문에 라인전을 길게 해서 별로 좋을 게 없어요.
눈밭 앞에서 내 창은 더욱 숨가빠진다.
꿀팁인데 빨리 가는 방법. 별로 중요한 건 아니에요. 물약도 물약이고 희상이 막 억지로 약간 버티는 그런 느낌이라서 빨리 그거를 타버렸어.
차가운 복수. 이 산중엔 필요 없겠다. 강한 자에게 자비는 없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영원히 울릴 메아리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비교를 한 거는 맵을 보고 한 거예요. 저희 뭐 포도네 탱커라.
힘이 널 잠식하리라.
맵 보고 주변에 있어서
내 운명으로 저들을 다스리고 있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적이 학살 중입니다.
우리 바텀은 오른쪽 잘해보자.
하늘에서 보이는 건 전쟁이지만 땅 위에서 그저 학살의 도가니일 뿐이다. 앞으로 나아가는 건 실수에서 도망치는 것과는 전혀 다른 일이다.
뒤로 올라가는 거 와드 하나 해주고
적을 처치했습니다.
탈탈탈탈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보통 오른만의 친구들 멘탈이 완전히 나갔죠?
이유는 중요하지 않아. 인간을 위해 싸우고.
적을 처치했습니다. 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. 학살 중입니다.
인간이 죽는 영광을 누리고
제압되었습니다.
이 이름을 저 하늘에 외쳐주마.
더블
피를 흘릴 수만 있다면 모두 나의 편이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, 아까워라.
전설이 되리라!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너가 죽였어, 레오나야.
피할 수 없다. 싸워라!
아, 이거 설명을 좀 하면서 게임하고 싶은데 설명할 일이 없네.
죽음마저 실패가 아니다.
전장의 지배자.
오히려 핑하에서 집 가가지고 쟤네 어그로 좀 끌린 것 같다 방금.
그 시끄럽던 전쟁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이렇게 하고
학살 중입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밀려고 하려나? 안 보이네.
모 아니면 도다. 다시!
근데 이건 제가 잘했기보다는 모르겠나? 아, 오리아나가 오면 이거 그거 할 수 있는데.
나도 너희와 똑같이 투구를 쓴 전사에 불과하다.
저 아마 오리아나도 그거일 거예요. 원콤일 거예요. 보통 탑에서 크게 이득 봤을 때 이거 잘 못 굴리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 영상 보고 좀 참고하면 괜찮을 것 같아요.
내 지나간 그리고 내 이름까지도 모두 과거에 묻었다.
볼리베어가 좀 게임을 막 하는 것도 없지 않아 있긴 한데 근데 이렇게 게임을 해야 이길 수 있어요. 탑 판테온 하려면 원래 그러니까 무난무난하게 거의 반반이나 아니면 한두 번 솔킬 내고 이제 그런 구도에서 이제 이기려고 하면 안 되고 그냥 계속 이렇게 다 휘짓고 다녀야 돼요.
이미 지닌 능력을 기도로 구하다니!
그래서 교전 같은 거는 좀 집중해서 해야 돼요. 특히 팀이 못할 때는. 판테온은 솔직히 얘기하면 한 사람 반반 가려고 뽑는 픽이 아닙니다.
창이 무뎌질 때까지!
제압되었습니다.
일어나 다시 덤벼라!
전장의 화신.
날 감싸주는 건 오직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, 잡지 못하겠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산봉우리를 볼 때마다 떨어지는 나 자신만 보이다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그래서 난 오르고 또 오르는 것이다.
킨드가 좀 큰 실수했어. 저 죽으면 안 됐는데 죽었어.
우리가 들이마시는 이 공기는 죽은 자들의 마지막 숨결이 모인 부디 영광으로 알아.
불클 뽑아가지고 성장차 계속 벌리고 그리고 사이즈 더 빡빡하게 해야 돼요 지금. 딱 봐도 조합이 봐보세요.
내 창보다 중한 것은 오직 하나의 생명.
진, 세나, 피즈, 킨드가 좋겠어요? 아니면 오리에 오른, 볼베 이런 게 좋겠어요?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누가 봐도 이쪽이 훨씬 좋죠. 우리는 뇌절을 해가지고 킬교환을 하면 별로 안 좋은 거고, 쟤네는 비비면서 킬교환 해도 좋은 거고.
신의 도끼를 맛본 자라면 그들을 욕하지 않곤 못 베길 거다. 삶은 전쟁이다.
캐리하고
적이든 아군이든 전쟁에서 모두 죽음 앞에 평등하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잘 타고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그럼 은신 받아가지고 저거 했었죠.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이게 전 시즌 그랜드 마스터의 사정이에요. 이거가 좀 잘 된 것, 잘 뛴 것도 있는데 이렇게 해야 돼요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이렇게 해야 티어 올리는 게 좋습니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신이라는 존재 결국 우리 인간의 메아리에 불과하다.
승리.